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친환경 컨테이너 호텔입니다. 해당 필지는 대구광역시 서구 이현동 749번지 길에 위치한 대지입니다. 서대구 산업단지는 대구의 핵심 산업단지 중 하나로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지속가능한 산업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주변에는 서대구역과 서대구 IC가 위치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지속적으로 발전 중인 지역입니다. 박스투박스의 컨셉은 그린 클러스터, 자연 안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돌봄 문화공원입니다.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돌보고 함께 키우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재활용 교육과 체험 중심의 시스템을 도입하는 그린 클러스터를 설계했습니다. 산업혁명과 자동차 대량 생산, 세계화로 인해 탄소 배출량이 증가하여 기후변화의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설계를 도입했습니다. 컨테이너 유닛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도록 모듈 시스템을 도입하여 다양한 공간 구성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저희의 디자인 전략에는 1층은 열린 공간으로 2층부터 4층까지는 장기 투숙자를 위한 컨테이너 호텔로 공간을 분리하였습니다. 다양한 컨테이너 호텔의 유닛을 여러 유저들을 고려하여 설계하였고 iso view로 각 유닛을 표현하였습니다. 이 공간들은 서로 자연스럽게 섞이며 하나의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각 레이어들이 쌓여 유기적인 흐름을 만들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로비 1층에는 지속 가능한 라이프스타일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친환경 카페와 zero waste zone을 운영하여 일회용품 사용을 최소화하고 자연 친화적인 제품을 적극 활용합니다. 또한 업사이클링 체험존을 통해 방문객들이 폐자재를 재활용하여 직접 만들 수 있는 DIY 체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소비와 자원의 순환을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2층은 장기 투숙자를 위한 게스트하우스 개념으로 설계하였으며 개인 맞춤형 공간을 제공하여 각자가 취향에 맞게 공간을 꾸밀 수 있습니다. 발코니를 두어 개방감을 높이고 이웃 간 자연스러운 교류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건물은 지형의 변화에 따라 자연스럽게 경로가 설계하였으며 LED 조명, 자동절전 제어, 전열 교환 장치 같은 친환경 시스템을 도입하여 지속 가능한 환경을 조성하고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인 중목 구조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GLT 중목 구조를 사용하여 건물의 안전성과 유연성을 확보했으며 실내와 외부 공간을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도록 대형 창호와 테라스를 배치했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을 완성하기 위해 테라스 정원과 목재 루버를 적용하여 건물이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프로젝트는 지속 가능성과 환경 보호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고 설계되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와 탄소 중립, 업사이클링 체험 등을 통해 방문객들이 직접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경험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